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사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그 코로나 어, 어, 대비해서 그 우리 영주시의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현재 전국적으로 그 환자가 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만 육십이 명으로, 어, 그리고 사망자도 백칠십사 명으로, 어, 만 명이 넘어섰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만 영주는, 어, 환자는 음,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나 검사 중인 사람이, 어, 어제 열한 명이 이제 추가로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는 대부분 그 해외 입국자입니다. 해외 입국자가, 어, 어제 네 명이 추가되어서 현재 삼십 명이 해외로부터 입국해서, 어, 자가격리를 하고 있고, 뭐 타 지역 접촉자까지 있어서, 어, 격리자는 이제 삼십이 명이 되겠습니다. 어, 그간에 이 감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고강도로 추진해오고 있는데, 어, 어제도 유흥업소, 학원, 또 게임업, 게임업소 등 이백여 곳을 이렇게, 어, 관리 점검을 했습니다. 어, 현재 총 시설 수는 칠백팔십삼 개 시설을 관리하고 있는데, 그 중에 휴업을 하고 있는 업소가 칠십 점 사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아직 많은, 어, 이 시설들, 어, 이 체육시설이나 종교시설 또 유흥시설 등에서 이 사회적 고강도 거리두기에 동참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학생 개학이 우선 온라인 원격 수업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따라서 원격 수업을 추진하는데, 어, 각 가정에서 다 기기를 갖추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마트 기기를 이렇게 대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대여 순서는 저소득층부터 또 학교장 추천하는 순으로 이렇게, 어, 어, 대여를 하고 있는데, 스마트폰을 소지하고 있으면 이렇게, 에, 기기를 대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스마트폰으로도, 어, 원격 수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주지역 십자병원은 어, 환자 수가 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어, 는 이유는 어제 네 명이 완치해서 퇴원을 했습니다만 추가로 일곱 명이 이렇게, 어, 환자가 입소를 했습니다. 따라서 사십삼 명이 입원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마스크는, 어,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 우체국은 판매를 하지 않고 농협과 약국이, 어, 판매를 합니다. 오십육 개소에서 만 천칠백오십 매를 판매를 하는데, 어, 오늘은 주말이라서 주중에 이 마스크를 구입하지 못한 분들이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신분증은 지참을 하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어, 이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 우리 경상북도와 영주시가, 어, 재난 긴급 생활비를 지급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고 현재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신청을 접수받고 있는데, 어, 지난 사월 일일부터 어제까지, 어, 육천구백칠십 명, 칠십 가구에서 신청을 해주셨네요. 어, 우리 영주시의 총, 어, 세대 수는 사만 팔천오백사십삼 세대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 지금 현재 사월 일일 현재 영주시의 주민등록상 주소를 두고 있는 자가 해당이 되는데요. 아마 안내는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이하인 가구, 이렇게 이제 안내가 나갔을 겁니다. 일 인 가구는 얼마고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이하가 이 인 가구는 얼마고, 이렇게 일 인은 예를 들어서, 어, 백사십구만 삼천 원, 그리고 사 인 가구는 사백만 삼, 사백삼만 육천 원, 뭐 이렇게 이제, 에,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이하가 해당이 될 겁니다. 이렇게 안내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아, 사실은 중위소득에 내가 해당이 되는지, 또 얼, 얼마가, 얼, 얼, 내 소득이 얼마가 되는지, 이게 사실 저 각 가구에서 알 수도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또 한편 이제 국가에서 지급하는, 어, 긴급 재난자금, 이것 또한 이제 오월 달에 저희가, 어, 국가로부터 확정이 돼서 내려오면 지급을 할 텐데, 이건 또 기준, 지급 기준이 또 다릅니다. 어, 뭐 중위소득의 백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확대가 되고요. 또 아마, 에, 이 판단 기준도 뭐 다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이 보도된 바에 의하면, 어, 건강보험료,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어, 이 소득을 추계하는 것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지급 기준도 다르고 또 이게 급여 서류도 좀 달라질 수 있, 있습니다만 일단은, 일단은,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어, 이게 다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또 그때 가서 국가, 어, 국가, 아, 이, 저, 자금 지원할 때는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추가로 좀 더 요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많은 분이 이번에 차제에 신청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동 양육 한시 지원 사업으로 아동 돌봄 포인트를 지급합니다. 어, 원래 삼월 기준으로 만 칠 세 미만 아동에게 아동 일 인당 사 개월분 전자상품권 사십만 원 상당을 이렇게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공유재산 대부료 징수를 유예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예 기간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삼 개월간 연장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서 특별 공공근로사업을 추진합니다. 어, 예방사업, 그러니까 방역사업에 종사할 분들인데요. 어, 사월 팔일부터 구월 오일, 구월 칠일까지 오 개월간 읍면동별로, 어, 자체 선발을 하되 전체 한 오십 명을 선발해서 이렇게 방역사업에, 에, 담당하도록 특별 공로, 공공근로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어제도 성금을 기탁해 주신 분이 계셨네요. 어, 시촌일동 주민자치위원회 임순희 회장님이 성금을 기탁해 주셨고, 한돈협회 영주시 지부에서는, 어, 돼지고기 팔백사십육 킬로그램을 이렇게, 에, 기탁해 주셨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에, 성금과 물품을 기탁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 모금 기간은 사월 삼십일까지 한 달간 연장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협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 어, 그간, 어, 우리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뭐 상당히 피로도 누적되고 또 본격적인 봄이 시작되면서, 어, 외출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청명 한식일로서 많은 분들이 외출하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기가 건조하면서, 어, 산불 재난, 국가 위기 경보가 주위에서 경계로 발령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일체 소각 행위를 금지하여 주시고 화기물을 가지고 입산하지 않는 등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한편 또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내일까지 막바지, 막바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방지, 방심하지 마시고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철저한 개인 소독과 감염병, 감염병 예방수칙을 지켜주실 것을 거듭 강조드립니다. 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오늘 오전 브리핑을 통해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어, 현재까지 참 이 여러 가지로 생활에 불편하셨을 겁니다만 현재 국내 코로나 환자가 일만 명을 넘어섰고 또 전 세계적으로 아직도 많은 감염자가 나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주간 더 연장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정부 발표에 귀 기울여 주시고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많이 협조해 주셨습니다. 이런 정말 적극적인 협조로 영주시가 어, 추가 발병 없이 지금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잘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두 걱정하듯이 해외 입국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어, 정말 새로운 위험 요인으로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따라서 어, 앞으로 이 주간 더 정말 불편하더라도 이 고강도 사회적 격리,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적인 참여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